슬램덩크. 와, 슬램덩크 잠바 지린다, 야. 어? 이거 한번 도전해봐. 이거 어떻게 한 거냐, 이거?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바지도 있고, 이 쌍 세트인가, 이거? 야, 세트면 이득인데. 와, 씨. 야, 근데 이거 약간 주작 같은데. 졸래 무거워 보이는데, 이거. 이게, 요쪽을 많이 밀잖아? 그러면 요 앞에 이게 박스에 걸린다고. 그럼 저쪽을 밀고 이래야 되는데, 와, 이거 뽑히나? 이 뭐라 적혀있네? SD 샤샨. SD 샨이 뭔 말이야? 상하 세트입니다. 아. 야, 씨, 한 판에 2,000원이다, 이거는. 야, 이건 묵직한데, 개수가. 비싼 거라서. 슬램덩크 한번 가봐. 야, 이거는 이제 한 판 2,000짜리이기 때문에 500원 넣어야 세 판, 달랑 세 판 할 수 있네요. 오케이. 자, 일단은 요거 내가 한 번도 안 해봤기 때문에, 감이 안 오기 때문에, 저 끄트머리 한번 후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것밖에 안 가네. 뭐야. 무조건 여기에서만 해야 되네. 저 위로는 안 가면, 뭐야, 눌렀구나. 꽃게가, 영덕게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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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뭐고? 5천에 뽑을 수 있겠다. 10만 나 10만 늘렸는데, 이거. 물론 여기에서 주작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개이득이 또 소희짱이 만들어냅니다. 여기에서 딱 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눌렀거든요. 저 눌렀거든요. 아, 진짜 이게 힘든데, 이거. 요쪽 부분 눌러볼까? 눌러지나? 아, 자, 마지막입니다. 저기 근데 이게 이쪽 다리가 이쪽에 돼 있으면 밑으로 안 가잖아. 아하. 자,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누를 수 있을 것인가? 그렇지.
눌러야 되는데요. 슬램덩크. 아! 야, 이게 요 앞에 박스가 있잖아. 이게 이거 없으면 무조건 나오는데 이걸로 지금 가리고 있어. 자꾸 저렇게만 되네. 다 끝나버렸네. 자, 5,000원이 날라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이런 클래스. 다른 방법으로 한번 새롭게 똑같이 계속 하니까 안 되니까. 자, 과연 슬램덩크를 뽑을 수 있을 것인가? 저 뒤쪽으로 한번 가봐. 앞에는 지금 안 되니까 뒤쪽으로 한번 들어보자. 누르고, 자, 집게발을 안 되는데 이런 식으로는 안 되겠다. 이게 무조건 여기에 걸린다. 그러면 요거 한번 눌러주는 거 해보자. 저 박스 때문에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되네. 누르는 건 안 된다. 어? 이걸 일로 치지네, 이게? 오른쪽 손이 요 앞에 치지네. 근데 이게 무조건 저것밖에 안 되는데. 다시 해볼까? 박스가 위치가 오집니다. 저렇게 조금씩 치면 앞으로 가기는 가는데 이렇게 뽑는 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아니야, 그대로 아니야, 아니야. 그대로 아닙니다. 이게 다릅니다, 지금. 아니야, 아니야. 뽑을 수 있어, 이거. 슬램덩크 갑니다. 슬램덩크. 슬램덩크 갑니다. 슬램덩크. 슬램덩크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가고 있어. 우리 밀어라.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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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그렇지, 찔러. 부셔버려. 기계를 그냥 씨를. 이걸 누르면, 잠깐만. 누르면 밑에까지 안 내려가고 그런지 테스트 해보자. 안 되네. 끝까지 내려가네. 아.
그냥 애초에 요거부터 칠걸, 그냥. 아, 씨. 아. 이거 기계가, 이 씨야. 그래, 7만 넣은 게 아까우니까, 8만 넣나? 구글 번역기로 이거 뽑을 수 있나 주작 아닙니까? 제가 물어보겠습니다. すいません。あ、日本語はできませんから、はい。
8000円入れた。
難しい。
ああ、8000円使ったけど取れない。
안 뽑히는데.
あ、この状態か。
잠깐만. 뽑을 수가, はい。
一応ですね、やり方は、こう後ろ見てもらうと、これが引っかかりがあるので、この状態ですと、こっち側を狙っちゃうと、こう浮いて、こうガーンと戻っちゃうんですよ。なんで、後ろ側をこうだんだんずらしていった後に、こっち側ですね。ここにかけていただくと、まあ、わりかしこう、ちょっとずつずれて、あ、そうか。こうした方がいい。なんで、手前側を動かすためには、後ろ側を動かさなきゃいけないので、まあでもだいぶ後ろ側動いてくれたので、今度は手前側のこっちですね、ギリギリを狙っていただいて、だんだんこっち側に寄せていってもらう感じになります。ここがだから、ここに、ここが当たらないようにしていただくと、多分取りやすいかなって感じですね。
아, イージーセッティングできますか？ 8000 円。
これで多分イージーぐらいになってるんで、この状態で今動かしたんで、ここが割とギリギリになったので、ここっち側を今度は狙っていただくと。
あ、はい。はいはい。요거를 요쪽.
そうですね、そっち側です。
はい、ありがと
ただ、こっちがギリギリになりすぎちゃうと、こっち側にあれが当たっちゃうので、気をつけてください。
う。はい。
頑張ってください。
아이, 고맙습니다. 일단은, 이 박스에서 밀어넣었어. 박스 때문에 안 뽑히는 거잖아. 뽑을 수 있겠다, 야. 저 밑에만 치면 되게끔 세팅해준 것 같은데. 씨야. 야, 씨발, 하지 마라, 진짜. 야, 망신. 하지 마라, 스틸 하지 마라, 진짜.
야, 스팁 당해 보였다. 와. 야, 이거 신중하게 해야 된다. 저 박스에 있지? 아크릴 박스에 돼 있는 순간 끝이야. 나한테 훈수 두지 마. 이번에 못 뽑으면 내가 보여할 때 내가 훈수 두지 내 맘대로 할 겁니다. 이 못 뽑으면 진짜 씨, 눈물 납니다, 지금. 뽑고 가도 눈물 날 판인데, 지금. 훈수 두지 마세요. 내 맘대로 할 거야. 오른쪽 다리를 저쪽에 딱 글라가지고. 오! 들지 마라. 안에 넣지 마라. 아, 안에 넣지 마라. 그렇지. 이게 아쉽지? 와, 원피스 가방. 와, 이거 뽑을까? 아까 피카츄에서 이거 맛 좀 봤잖아. 골드. 야, 근데 이거 뽑으면 하고 댕길 수 있나, 이거? 없어 보인다고? 별로야? 아이마이씨, 그러면. 요것도 아까 그런 방식이지. 이
さあ、各種ですね、サービス関係、やりたい場所は全ゲームでご利用されます。
숫자가 아닙니까, 이거?
全ゲームやりたい場所がお決まりになりましたら、店内スタッフお申し付けくださいませ。
코카콜라 헤드폰 칠인데요.
やりたい場所でね、対応できますんで、ぜひともご利用ください。
피규어 한번 뽑아볼까?
また一部対象外がございます。使えない場所だけ指示がありますので、もしやりたい場所ありましたら、ね、対象外のコードが入ってなければ使えますんで、使 いたい方はぜひともご利用ください。
루피 정품 한번
さあ、入り口にありますスイート5、こちらはキラキラとして可愛い機械になっておりますが、こちらの方、たくさん景品投入させております。
도전해보겠습니다.
いただいております。
자, 6회.
ぜひともですね、今、ね、皆さん頑張っておりますので、どしどしプレイの方していただいて、 景品の方ゲットしてください。
이건 한 판 1,000원짜리니까. 일단 기본 노멀 방식으로 한번 들어.
可愛らしいですね、アクリ ルの景品
야, 존나 힘없어 보인다. 덜렁덜렁한다, 기계가.
ディズニーのプリンセス、こういった形のですね、可愛いモチーフ入っております。
기계가 덜렁덜렁해.
またお隣にはスイートスイート、スイートスイート。
오!
美味しそうな食べれないですけれども、美味しそうな
들썩거리는데?
お菓子の景品、お菓子の景品入っております。
들썩들썩 거렸습니다. 아, 이것도 이것밖에 안 가네. 아, 오른쪽으로 가면 저거 눌러서 할 건데. 야, 이것도 가는 데가 정해져 있네. 아까 그 슬램덩크하고 똑같은데.
오? 야, 근데 많이 갔던데? 이런 식으로 주작하나요? 근데 한 판에 1,000원이니까, 와, 1,000원도 비싼데 2,000원짜리 하다가 이거 하니까 거의 싼 듯한 느낌이 드네요. 싼 듯한. 밑에 부분 한번 보자. 밑에 부분. 아, 이거 지금 6회 넣었어. 이미 5,000원 넣었어. 오, 될 것 같아, 이거. 이거 될 것 같아, 맞지? 아까 원피스는 쓰레기였는데, 이거. 아, 슬램덩크는. 이거는 많이 왔어. 안 뽑혀, 이 주작이야? 아니야. 주작 아니야. 와. 그거 들어가면 안 되지. 아, 이거, 야. 슬램덩크의 공포가. 내 밑에 박스 저기 또 걸린데, 이거. 이거 약간 운인 것 같은데? 들었다 날 때 랜덤으로 떨어지는 운인 것 같은데? 딱히 내가 찔릴 수 있는 데가 정해져 있어가지고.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 5,000원만 더 해볼게. 근데 한 개 아까우니까. 야, 5,000원, 5,000원만 더 해볼게. 한 번은 걸리겠지. 6회. 날 위를 자꾸, 위를 공략해볼게. 딴 데보다, 딴 데 하면 자꾸 원상태 돌아오니까, 요게를 해봐야 돼. 한 번은 얻어 걸릴 것 같아. 너 많이 올라왔지? 조금 조금씩 올렸는데도, 저쪽으로 올리기만 하면, 자, 조금 더 올라올 것인가요? 뭔가 이거 뭐, 저렇게 마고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아.
눌러라. 오, 그렇지. 저거였다. 힘이 없네. 지기 쪼으면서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아, 근데 저걸 누르면 이렇게 올 것 같은데. 맞죠? 저 끝부분을 딱 누르면, 아, 눌렀어야지. 오, 좋아. 어? 느낌 왔다. 느낌 안 옵니다. 망했습니다, 이거. 왼쪽 안 눌러진다. 내가 얘기했다, 아이가. 왼쪽 눌러지면 당연히 왼쪽 눌렀지. 이게 뽑기가 힘든 게, 갈 수 있는 위치가 정해져 있어. 그러니까 지금 오른쪽을 이렇게 도는 수밖에 없어. 왼쪽으로 가려면 옆으로 더 가야 되는데 안 가니까 그렇지. 마지막입니다. 아, 야, 제일 처음에 했을 때 그 자리 같은데. 자, 일본 클래스 묵직합니다. 라스트. 라스트. 야, 방금 아깝지 않았습니까? 방금 휘청해하고 빠질 뻔한 거 아니야? 어? 씨야. 아, 씨, 안 할래 했는데, 아, 방금, 뭔가, 씨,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어. 희망 고문 7입니다. 희망 고문 갑니다. 그렇지. 자, 가자. 왔다, 왔다. 그렇지. 이런 식으로 가자. 야, 많이 나왔다, 많이 나왔다. 자, 이런 식으로 가면 된다, 이거. 이런 식으로 풀어나가면 됩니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거. 자, 느낌이 옵니다, 지금. 아, 딱 안 걸리네. 자, 좋아. 좋아. 훌쩍, 훌떡, 훌떡. 어이씨, 더 들어가냐? 아, 1입니다. 어떻게 더 들어가냐, 이거.
눌러가지고, 아, 안 눌러지네. 차라리 팔이 한 개짜리였으면 다 괜찮을 텐데. 이번에 못 뽑으면 포기하겠습니다. 마지막 남은 그 기술이 안 통했기 때문에 거의, 야, 근데 이걸 뽑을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이거 지금 기계 개발자고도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뽑을 수 있는 겁니까, 이거? 와, 자꾸 주라니까, 씨. 줄 듯 하면서 안 되잖아, 이거. 머리 잘 썼네요. 줄 듯 하면서 안 줍니다. 밑에 한번 해보자. 위에는 안 되니까. 에이, 들지도 않네, 씨. 마지막입니다. 아이, 뭐, 들어야지, 씨. 라스트. 될 듯 하면서 안 되는 또 그런 거 아니야? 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될 듯이 나발이고 안 해. 안 해, 너 주작인가 알아. 너 주작. 실주작 안 해. 안 해. 아까 계속 그랬잖아. 야, 이거 뭐야, 볶음밥이냐, 이거? 볶음밥 노려보자. 볶음밥 한 마리 뽑겠습니다. 아, 좀 더 갔어야 되는데요. 아, 이게 뭔가요, 공기가. 으이씨. 아, 개빡칩니다. 오케이, 왔다. 왔다, 잡았다. 오오오. 오, 볶음밥, 볶음밥. 오키메 찌, 찌, 찌고. 눌러뿌라, 씨, 눌러뿌라. 어, 와, 주작이다, 이거. 야, 집게가 안 내려가. 이게 일정한 밑으로는 안 내려가네, 기울어져 가지고. 와, 그러면 저거, 씨, 왼쪽 끝에 공략되나, 저거? What? What the fuck? 아, 저 왼쪽을 들어야 되나, 저게? 아, 처음에 500원 넣고 할걸. 아이, 망했네. 애초에 500원 넣고 할걸.
What? 이거 주작이죠, 이거. 이거 주작, 테이프로 붙여놓은 거 아닙니까, 이거? 와, 씨. 마지막 한 번 더 해보자. 아예 왼쪽 끝으로 가보자. 아, 좀 더 갔어야 되나? 이런, 씨. 와. 일본 클래스가, 씨, 묵직합니다, 이거, 주작 클래스가. 아, 망했습니다.